로스트 리버로 가는 입구를 더 알아보기 위해 남은 지역은 블러드 켈프 지역입니다. 블러드 켈프는 북부 블러드 켈프와 남부 블러드 켈프 두 곳이 있습니다. 두 곳 모두 로스트 리버 입구가 각각 하나씩 있습니다. 북부엔 이온 큐브를 얻을 수 있는 외계 안식처 베타가 있고 남부엔 난파선이 하나 있습니다. 일단 블러드 켈프 지대에서 얻을 수 있는 자원은 다음과 같습니다. 쉘 광맥, 우라나이트 결정, 석영, 루비, 겔주머니, 혈류, 심해버섯, 유령초가 있고 채굴이 가능한 덩어리들은 구리광석 덩어리, 우라나이트 결정 덩어리, 금덩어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협곡이 많아서 프라운 슈트가 드나들기엔 좀 좋은 장소가 아닙니다. 북부 블러드 켈프 지대를 먼저 가보도록 합시다. 신호기 관리자에서 2번 탈출 pod의 위치를 표시하고 그쪽으로 이동하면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일전에 잠시 가서 사이클롭스 swap 보정기 모듈 MK1을 탈출 pod 옆에 있는 데이터 박스에서 얻고 나온 적이 있습니다. 먼저 외계 안식처는 2번 탈출 pod에서 북서북 방향으로 230m 정도만 가면 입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입구에서 자색 석판을 하나 사용하면 역장이 해제가 되고 안으로 들어가서 이온 큐브 4개와 외계 데이터 터미널에서 데이터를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Integrating new PDA data.
이번엔 로스트 리버의 입구입니다. 이것도 2번 탈출 pod에서 남서쪽으로만 조금 이동하면 바로 입구가 보입니다. 입구가 넓어서 이곳도 사이클롭스로 진입하기 좋은 장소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나오는 로스트 리버의 장소를 유령숲이라고 부릅니다. 참고로 5번 탈출 pod를 기준으로 북서북 1550m, 수심 600m입니다.
이제 남부 블러드 켈프 지역으로 가봅시다. 위치는 심해 암초 지역에서 북서쪽입니다. 아마 심해 암초 지역을 탐사하다 보면 몇 번 발견했을 장소입니다. 남부 블러드 켈프 숲은 북부 블러드 켈프보다 협곡이 더 많고 작습니다. 이곳엔 난파선이 하나 있는데 PDA가 한 개 있다는 것 빼곤 별다른 파편들이 없습니다.
Integrating new PDA data.
난파선의 위치는 5번 탈출 pod를 기준으로 서쪽으로 1250m, 수심 300m 정도에 있습니다. 이곳의 로스트 리버의 입구는 난파선에서 남동쪽으로 조금만 쭉 내려가면 바로 보이게 됩니다. 이 로스트 리버의 입구를 유골지대라고 부릅니다.